오늘 환자분은 코막힘, 콧물 같은 비염 증상이 아주 심하셨어요. 그래서 비염 수술을 결심하셨고, 비염 수술을 하는 김에 코 모양도 예쁘게 하는 코성형도 같이 하기로 했습니다. 네, 기능 코성형 수술을 받으신 환자분이세요. 비염만 있었던 건 아니고요. 비중격 만곡증도 심하셨고, 어, 씨티를 찍었을 때 코뼈 골절, 그리고 비중격 뼈 부분의 골절도 같이 확인이 됐습니다. 이런 코뼈 골절 같은 외상이 있는 경우에는 특히나 심각한 비중격 만곡증이나 비밸브 폐쇄 증상이 같이 동반되는 경우가 아주 흔하고요. 수술 후에 우측 코안의 변화가 되겠습니다. 비중격 만곡증이 교정되면서 우측 비강안이 많이 넓어졌죠. 좌측의 경우에는 비중격 교정도 교정이지만 비염 수술로 공간이 많이 넓어졌습니다. 오늘 환자분 같은 경우는 처음부터 미용 코성형을 생각했던 건 아니고요. 코막힘, 콧물 같은 비염 증상이 너무 심해서 비염 수술을 생각을 했다가 하는 김에 같이 코성형도 받기로 하신 전형적인 기능 코성형 케이스죠. 환자분의 매부리 코가 눈에 띄긴 한데 사실 환자분이 가장 원했던 부분은 코끝 수술이에요. 콧볼이 퍼진 느낌이 싫으셔서, 어, 콧볼 축소 수술을 꼭 원하셨죠. 콧볼 축소를 단독으로 시행하는 경우는 사실 거의 없습니다. 대부분의 경우에 코끝 융비술과 같이 진행이 되고요. 환자분의 콧대 쪽에 있어서는 매부리코 교정과 콧대 위쪽 비근점 부위의 융비도 같이 진행이 됐습니다. 환자분 같은 경우는 진성 매부리코, 그러니까 연골이 아주 튼튼한 계열에 속하는 그런 매부리코였기 때문에 비중격 연골 단독 채취로 수술이 진행이 됐고요. 비중격 연골을 이용해서 콧대 그리고 코끝까지 모든 수술이 이루어졌습니다. 지금 보고 계신 사진들은 수술 후 한 달 사진인데요. 아직까지 부기가 좀 많이 남아있죠. 나중에 부기 빠지면은 훨씬 더 이뻐 보일 것 같고요. 별탈 없이 건강하게 잘 회복해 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